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늘 9장입니다. 사도행전 9장은 하나님이 드디어 이 바울이라는 이 청년 사울을 부르시는 놀라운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데 읽어볼게요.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예수님의 도예요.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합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예수 그리스도가 빛으로 만나시죠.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이 사람이 아나니아라는 선지자죠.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눈이 멀었어요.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이제 예루살렘 초기에 사울이란 청년이 등장하는데 처음에는 기독교를 핍박하고 죽이는 경계 인물로 등장하죠. 이 사울이란 청년은 9장에 처음 나오진 않고 7장에서 이미 스데반 집사님을 돌로 죽일 때 그 증인, 그러니까 돌로 죽일 때 증거를 남기기 위해서 옷을 벗거든요. 그거를 누구에게 갖다 주냐? 그 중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 앞에 갖다 두고 돌로 쳐 죽이는데 증인들의 옷을 맡았던 사람이 바로 이 청년 사울입니다. 그만큼 영향력이 있었고 또 오늘 9장이지만 8장에서는 성도들이 죽임을 당하는 것을 마땅히 여긴 사람, 그래서 성도들의 집까지 들어가서 남녀 성도들을 다 끌어다가 감옥에 넘겨주는 일을 했던 사람. 그런데 그 청년 사울이 오늘 9장에서 빛으로 임한 예수 그리스도를 드디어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디서? 다메섹으로 가는 길목에서. 그 다메섹으로 가는 목적도 다메섹에 있는 교회를 핍박하고 그곳의 성도들을 붙잡아서 예루살렘에 끌어가려고 하는 공문을 가지고 합법적으로 대제사장의 공문을 가지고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목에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살기가 등등해서 위협이 등등해서 예루살렘을 출발해서 목적지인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그때 사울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홀연히 하늘에서부터 빛이 나타나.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clears throat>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예수님은 빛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렇죠? 그 빛이 사울을, 청년 사울을 비추었습니다. 그 강렬한 빛에 이 청년은 엎드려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빛은 예수 그리스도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엎드려졌다는 말은 이 외부의 어떤 힘으로부터 권능에 의해서 엎드려진 상태. 하나님이 이제 때가 되셔서 교회를 핍박하는 이 사울 청년을 만나 주신 것입니다. 사울의 교만을 꺾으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찬양했잖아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하나님의 부르심은 너무나 다양합니다. 그러나 그 부르심은 결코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구레네 시몬, 억지로 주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게 하셨죠. 오늘 본문의 사울도 핍박하는 가운데 그를 넘어뜨립니다. 놀라우시죠? 청년 사울은 엎드려져서 하늘의 음성을 듣습니다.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빛을 보고 소리를 들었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이 들음에라는 말은 순간적으로 듣고 깨닫는 상태. 드디어 사울이 주님의 발 앞에 엎드려졌을 때 그의 완고한 율법적 신앙이 깨져 그 안에 복음이 들어간 것입니다.
주님의 음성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들려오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 앞에 자신의 완악한 심령이 깨어진 사람에게만 그 음성이 들려지게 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 보세요. 주님의 음성을 들었죠. 심지어 코앞에서 보았죠. 그러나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그분을 십자가에 죽게 했잖아요. 아무에게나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사울은 사울아 사울아 부르는 그 음성에 놀랐어요. 사울아 사울아. 어떤 생각이 들어요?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고 숨어있는 아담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을 찾으셨을 때 들려준 그 음성, 잃은 양을 찾으시는 그 음성, 사울은 이 음성을 들은 것이에요. 근데 그 음성이 뭐죠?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 Why do you prosecute me? 나를 왜 핍박하느냐? 사울을 부르시는 음성에 놀라 사울은 하늘을 향하여 이처럼 묻습니다. 주여, 누구십니까? 사울은 육신의 눈이 그 빛으로 인하여 멀었죠. 그래서 소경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대신 영적인 눈이 열려서 주님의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보좌의 옆에 인자 같은 이를 보게 된 거예요. 그러나 누군지 몰랐어요. 그래서 누구십니까? 이때 주님은 이렇게 얘기하시죠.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지금 청년 사울은 예수님을 핍박하지 않았어요. 교회를 핍박했어요. 그렇죠? 교회를 핍박했어요. 우리가 이 말씀에서 예수님과 교회의 관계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교회와 동일시 여겼다는 거예요. 교회는 그의 몸이니, 여러분 이 교회, 여러분 이 교회잖아요. 또 건물로 있는 이 교회도 그의 몸이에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 하나님이죠. 그분의 충만함. 이 안에 하나님의 충만함이 있다는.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니라. 이 공동체의 머리이신 그분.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니. 왜 먼저라는 말을 썼을까요? 우리도 이제 죽으면 부활하니까. 부활의 첫 열매로. 왜냐하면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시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교회와 동일시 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교회는 예수님과 온전한 관계, 연합 관계에 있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교회는 양무리의 울타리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양의 문이세요. 그 문을 통해 울타리 안에 많은 양들이 들어옵니다. 이때 이 양과 문이 되시는 예수님은 하나가 되어 있는 것이. 예수님은 자기 양에 있는 이 울타리 안에 있는 양무리를 자기와 동일시하셨다. 교회와 동일시하셨어요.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 하시고, 또 이렇게 얘기하시죠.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여러분, 교회를 미워하고 세상이 교회를 핍박하고 까닭 없이 박해하는 것은 누구를 핍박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핍박하는. 교회에 와서 교회를 분열시키고 무슨 원로 목사파, 무슨 목사파, 무슨 장로파, 무슨 파. 우리는 교회가 뭐 작고 이래서 그런 일이 없는데, 여러분 큰 교회는 그런 일이 많아요. 왜? 죄된 인간들이 모여 사는 곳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안타까워요. 여러분, 그리고 교회에서 제가 아는 자매가 교회에서 반주하는 거, 목사님 딸이야. 목사님 딸. 그 반주하는. 근데 그 교회에 장로를 자기가 장로가 돼야 되는데 목사가 장로를 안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직접 들은 얘기예요. 인분 있죠? 인분. 인분이 뭐예요? 똥. 똥바구니에서 똥을 이만큼 갖고 와가지고 여기 강단에다 막 뿌리면서 막 왜 자기 장로 안 시켰냐고. 그 딸이 반주하다가 그걸 본 거예요. 얼마나 충격이겠어요. 여러분, 그런 사건이 나타났죠. 옛날 얘기가 아니라 그거는 예수 그리스도한테 막 똥을 뿌리는 행위예요. 완전히. 그런 사람이 있어요. 제가 아는 또 목사님 교회도 자기 부인 권사 안 시켰다고.
성가대 하는 사람이야. 그 남편이. 자기 마누라 권사 왜 안 시키냐고 이제 목사님이 예배 막 인도하다가 광고 시간에 광고하려고 그러면 저기서 손들어. 왜 손들어? 아, 왜 그러십니까? 왜 우리 아내를 왜 권사를 안 시켰냐고 질문을 하는 거야. 아, 지금 여기 공예배니까 나중에 얘기합시다. 그 다음 주도 또 손들고 그 다음 주도 손들고 계속해서 손들어가지고 이 목사님이 신경정신과 약을 먹어요. 지금도 먹어요. 그거는 자기 딴에는 뭐 폼 잡고 얘기하는 것 같지만 그 예수님을 핍박하는 거예요. 교회를 핍박하는 거예요. 안타까운 일이죠. 교회를 미워하고 까닭 없이 핍박하는 것은 꼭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핍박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를 대적하는 일이 얼마나 무섭고 두려운 일인지 알아야 한다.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 받으셨죠? 하나님의 부르심은 다양합니다. <clears throat> 모세의 경우 보세요. 모세는 태어나자마자 애굽 공주한테 건짐받아서 거기서 40년을 살았어요. 최고의 집안에서. 근데 하나님이 그를 쓰시려고 그러는데 귀족적인 교만과 자만을 없애야 돼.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뢰할 수 있는 경지에 이르기까지 무려 40년을 광야에서 참으신 후에 <clears throat> 미디안 광야 호렙산에서 그를 부르시죠. 아브라함 보세요. 아버지가 우상을 만드는 사람. 메소포타미아 갈대아 우르 가장 번화한 도시, 세속 도시에서 불러내서 고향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부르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세요. 말씀으로 부르시고 직접 사울처럼 또는 누구를 통해서 전도 받아서 혹은 말씀을 듣다가 부르신다는. 오늘 청년 사울은 본문에서 <clears throat> 다메섹으로 가는 길목에서 부르신다. 그러므로 그 부르심은 너무나 귀한 것입니다.
하나님 목적이 있고 하나님 이유가 있어서 부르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르심에 응답해서 그리스도의 빛 앞에 엎드려져요. 어떤 경우든지. 그래서 그 부르심에 순종해요. Yes, Lord. 예, 주님. Here I am, Lord. 제가 여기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이사야 선지자처럼. 그러면 하나님이 사명을 주시는. 그리고 그 사명대로 살아가는. <clears throat> 그게 부르심에 응답한 사람들의 삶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데도 이리저리 빠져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 50 넘어서 신학교를 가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게 되는. 주먹 세계에서 있다가도 부르시면 어떻게 오는 거죠. 참 놀랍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청년 사울을 부르셨을 때 이 청년 사울의 삶이 완전히 변했다. 그리고 이분을 통해서 놀라운 이방인의 복음 사역을 감당하게 하시는. 여러분 그렇게 쓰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세에 하나님께서 이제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획하에. 하나님이 우리 지구촌 교회를 크게 사용하실 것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준비해야 돼요. 여러분도 저도. 준비가 되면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부르셨는데 준비가 안 돼 있다. 그는 부르셨음에도 쓰지 않습니다. 꼭 쓰시기 합당한 그릇으로 준비되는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사명 감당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 성도들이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게 하시옵소서. 왜? 그 부르심은 후회가 없고 실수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교회를 위한 받은 사명 잘 감당하게 하시옵소서. 부르심에 합당한 삶 오늘도 살게 하시옵소서. 할인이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세요. 여러분, 포기하지 않는 게 승리하는 길이에요. 포기하지 마세요. 최영 장로님, 김은희 권사님, 강웅예 권사님, 김원정 권사님, 김순영 씨, 몽고에 오신 분,